네, 안녕하세요. 석탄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용잡이 키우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는 초반에 좀 해가지고 많이 키워놨습니다. 소리 좀 끌게요. 어, 좀 렉이 많이 걸려요, 이 게임이. 제 폰이 안 좋은 건지 뭐 렉이 많이 걸린 건지 모르겠지만 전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좀 렉이 걸리더라고요. 자, 지금 제가 업그레이드 들어가면은 어, 표창포까진 갔어요. 근데 메테오포를 이제 살 순 있긴 한데 보스 퇴치가 필요한데 보스, 어, 영웅 상태도 거의 다 많이 올려놨고요. 얘는 거의 그냥 엄청난, 예, 이것만 파티원만 엄청나게 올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루비가 몰자마자 조금씩 올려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네, 레드부터 화이트까지는 거의 다 깼는데 동룡을 못 깨겠다고. 팔십일 레벨 이상을 추천한다 그랬는데 팔십일 레벨 이때도 못 깨는 건 이건 뭡니까? 제가 뭐 실력이 안 돼서 못 깨는 거겠죠? 네, 그렇겠죠. 돈이 있긴 한데 뭘 업그레이드 할까요? 궁수를 십오 렙까지 찍어봅시다. 파이터도. 돈이 쓸데가 없어요 지금. 보스 퇴치는 해야 뭐 장풍을 사든 말든 하는데 어 보스 퇴치는 못하고. 크리티컬 확률 이거 배율 엄청 증가합니다. 초반에 좀 해놔가지고 거의 그냥 공격할 때마다 크리티컬이 저는 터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돈 모이는 속도 보이시죠? 네, 지금 이 정도로 엄청나긴 한데 딱 소리가 나도 어 이렇게 된다니까요. 절대 못 이겨요. 어? 가능성 있다. 또 영상 찍으니까 또 이러네. 이상해요. 이게 또 영상 안 찍을 때는 막 안 되더니만. 오, 야, 이거 내가 제가 이기겠는데요? 밸런스 됐나? 패치가? 이건 내가 백 퍼센트 이겼다. 여기다 공격력까지.
써주면 이건 제가 백 퍼센트의 확률로 이겨버리죠. 오, 이게 너프가 됐나? 너프 됐나? 아니면 제가 지금 이거 버프 먹은 건가? 모르겠네. 이게 원래 안 되거든요, 잘. 자, 루비 천 개 헤드. 와, 포스. 포스 보세요. 야, 이게 뭡니까, 진짜. 이게 여기다 냅두고. 와, 쟤 이렇게 드래곤 포스 보소? 이거 어떻게 깨? 자, 유물부터 가서, 어, 실드 파괴 대포를 올리고 돈 모으면 페르세우스의 신발. 어, 제 공격 속도가 엄청납니다, 저도. 자, 업글 들어가서, 자, 메테오포 얻어줍시다. 렉이 또 걸린다. 오케이. 자, 과연 메테오포는 어떻게 될지. 오! 잠시만, 이것도 렉 걸린다. 메테오포. 와, 이거 그냥 오토터치급인데? 오토마우스급. 근데 오토마우스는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르죠. 와, 엄청, 어, 퀘스트도 받아줘야지. 일일 퀘스트도 받아줘야 됩니다. 와우. 뭐 비눗방울 터진 소리나. 뽀뽀뽀뽀뽀. 자, 하던 거 마저 합시다. 자, 과연. 어우, 지금. 오, 업글 또 떴다. 오, 이게 은근 중독성 있는 게임이에요. 제가 업데이트를 안 해서인지 모르겠지만, 은하계 마살포밖에 없거든요, 아직은. 그래가지고, 이거를 백까지 다 얻어도 깰, 보스전이, 보스가 아직 엄청 더 남았습니다. 깰지 안 깰지는 모르겠지만, 또, 어? 뭐야? 이상한 거 봤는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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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안 깰 거야. 이게 좀 죽자. <gasps> 와, 이거 데미지 이만, 야, 흑염룡이야? 백 레벨 이상인데? 못 깨지, 이거는. 못 깨지. 아, 백 레벨 깨면 또 뭐가 나온다고? 아, 그런 거야? 자, 삼십. 장풍포. 삼인가, 이게? 오, 약간 토네이도급 비주얼. 와. 제가 이게 노다가 이게 지금 한, 저 요즘에 할 게임이 별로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할 게임 있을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저에게는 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를 장풍 키우기, 예, 장풍 키우기 아직도 하고요. 네, 거의 다 끝판왕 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이거를 장풍 키우기랑 좀 비슷하다, 제 생각에만 비슷해서 이렇게 터치하는 게 좀 저는 좋더라고요. 저는 그런 게임이 오, 또 떴네. 그래가지고 저는 이 게임을 하는 중입니다. 좀 꿀.
어, 상어 미살포. 미살포랑 상어 그거랑 합친 건가? 병맛 쪽으로. 오! 이건 그냥 상어인데? 왜 상어 미살포라 돼 있는 건가? 다 똑같잖아. 색깔만 변하고 데미지만 더 세지고. 그럼 나야 좋지. 자, 어, 일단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. 이제 이것만 올리지 말고 장풍, 아니 장풍이란다. 이렇게 이런 무기만 업그레이드하지 말고 영웅 상태, 코인, 코인이 중요하지. 또 코인이, 돈이 근데 겁나게 많이 필요합니다. 코인은 버는 만큼 돈이 많이 필요해요. 네. 제 한방 찬스가 제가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이 자동 공격 속도 보이나요? 여기 이 상어 어쩌고저쩌고 숄라숄라 머리 여기 기부하기 여기 아래 있는데 자동 아니, 아니 크리티컬 확률이 이거 하나에 일 레벨 업그레이드 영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하는데 크리티컬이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엄청나죠? 자, 이렇게 이런 것도 잘 업그레이드 주고 틈틈이 어, 여기 파티원도 업그레이드 주면은 아주 좋겠죠. 법사가 또 세요, 은근. 약한 애들도 틈틈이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어, 음악이 근데 되게 뭔가 북치고 박치기 하는 느낌. 그죠? 어, 이거는 못 지켰다, 기사를. 자, 계속 하던 거 합시다. 어, 대결 시즌. 팔십칠 레벨 양파 좋아요님. 자, 와. 자, 제가 그냥 이기죠. 제가 크리티컬 빨이 있어가지고 또. 자, 이바, 이번 판으로 기념해서, 네, 피브이피, 피브이피를 제가 또 걸어보겠습니다. 자, 과연 누가 걸릴지. 오, 지민왕님 걸렸습니다. 이, 이분도 상어 미사일인데 제가 크리티컬 빨로 또 이겨버리죠. 루비 오십 개 헤드. 자, 이제 또 이제 어, 이 페르세우스의 신발 업그레이드하고 끝내겠습니다. 네, 일단 여기서 유물을 업그레이드하는 거 좋은 거는 제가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페르세우스의 신발과 실드 파괴 대포가 그래도 어, 초반에는 좀 좋습니다. 나 하, 후반에 가면 금항아리나 뭐 신비의 시계 뭐 이런 거 좋겠지만 저는 데미지와 예, 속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거 님들도 보고 한번 깔아서 해보세요. 깔고 이제 다 끝판왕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아직도 하고 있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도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